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34절로부터 42절까지 읽어 내려가시면서 혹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게 맞나라는 생각 혹시 들지 않으셨어요? 예. 오늘 읽은 말씀은 예수님 하신 말씀 중에서 우리가 이해하기 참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수님은 메시아시죠. 다른 말로 바꾸면 구원자이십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고 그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구원자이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고 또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보니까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무엇을 주러 왔다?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불협화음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선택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 우리들의 삶 속에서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할 때 사실 실질적으로 부딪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께 해주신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하죠. 예수 믿으면 가족 관계를 다 끊어야 되는 것인지, 그렇죠? 네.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어려움의 내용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신앙생활을 정말 잘 할 수 있고요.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오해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 통해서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우리 34절로 39절에 쭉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우리 대표 구절로 34절, 35절 말씀을 읽으십시다. 34, 35 다 찾으셨죠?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자, 예수님 검을 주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검은 칼을 의미하지요.
생명을 빼앗을 수 있는 위험한 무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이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은 생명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화평케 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실까라고 하는 것이죠. 왜 검을 주러 왔을까요? 예수님께서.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검은 우리가 연상하는 칼과 같은 무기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비유적으로 은유적으로 사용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검, 칼의 특징은 뭡니까? 날카롭죠. 날카로운 그 검과 칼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하죠? 네, 자르지요. 네, 분리시킵니다. 그렇죠? 네. 즉 예수님 말씀하신 이 검은 누군가를 살상하는 그런 무기로 사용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진리를 가르치셨지 않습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구원하시며 또 말씀에 진짜 담긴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걸 통해서 구원함을 받고 말씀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어떻게 되죠? 예, 믿음의 삶의 모습을 살아가는데 그 삶의 모습이 옛날의 모습과 달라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즉 옛날의 나의 모습에서부터 잘라져 나와서 분리돼 나와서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누어짐을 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 나의 모습에 익숙해져 있는 나의 가족들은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 좋게 여기는 가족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왜 그렇게 너 변화되었냐, 너 바뀌었냐라고 말하면서 달갑지 않게 받아들이는 그런 가족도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관계 속에서, 그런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데 자꾸 그 믿음 생활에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딴지를 걸거나 꼭 그렇게 유별나게 믿어야 되겠냐라고 말하는 가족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가족들이 그런 말을 하니까 더 마음 아프고 사실은 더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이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 말씀의 은혜, 또 주님께서 나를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으로 부르셔서 맡겨주신 사명들을 감당해 나아가야 되는 것을 포기해야 되는 것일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사실 우리가 갈피가 잘 잡혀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해주셨고 예수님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이 사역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게 무슨 뜻입니까? 마귀 들린 자들을 마귀 쫓아내셔서 인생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삶을 회복시켜 주셨고 병든 자들은 고쳐주셨으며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예수님의 복음과 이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마귀가 지배하고 있던 그런 어둠의 세력들은 쫓겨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예수 믿고 그 은혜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세상에서 이 사탄과 마귀가 쫓겨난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대적하기 위해서 다시 공격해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부딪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가족과 같은 정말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믿음 때문에 자꾸 부딪히는 일들이 일어나지요. 귀신은 쫓겨났으니 정말 화가 나고 그래서 다시 우리를 점령하려고 공격해 옵니다. 그러니 귀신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해 오면서 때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불화를 일으키고 믿는 것 때문에 가족들과의 관계에서 부딪히는 일들이 일어나도록 마귀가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들의 가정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지 않으면 예수 믿는 가정마다 정말 온 가족이 다 믿지 아니하면 자꾸 이런 분란이 일어나고 가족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 믿고 따르는 성도된 우리는 나는 어떻게 행해야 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가족 사랑하지 말아야 되고 가족을 떠나는 게 맞는가? 예수님은 그런 의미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먼저 마음속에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이런 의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그 믿음과 사랑이 더 깊고 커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 생활에 나아가는 그 믿음이 더욱더 깊어져야 하고 더욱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깊어지고 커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어떡하죠? 내 가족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상황을 보면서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닮아가기 때문에 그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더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 내가 예수를 왜 믿는지를 잘 이해시킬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그 가족을 더 섬겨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 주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이 더욱더 커지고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비례해서 예수 믿지 아니하는 내 가족들, 그렇죠? 그 가족을 향한 사랑과 섬김이 더 커지고 깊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예수님께서 거물주러 왔다고 말씀하시는 것, 나는 너희들을 불우하게 만들려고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진짜 의미가 그런 것이 아니, 문자적인 의미가 아니구나. 여기에는 우리를 향한 우리 주님의 부르심에 대한 깊은 뜻이 담겨져 있구나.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보니 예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나 기쁜 거예요. 교회에 나아가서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어울리고 서로 중보기도 하는 그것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근데 내 가족을 돌아보니 예수 믿지 아니하는 가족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우리 구원의 은혜를 놓치고 있고 그 사랑을 모르고 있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이 땅에서 은혜와 승리 가운데 살아가는 그 귀한 믿음의 맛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이 더 커지고 깊어지는 만큼 그런 가족을 향한 우리들의 안타까운 마음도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게 되고, 그렇죠? 그들이 나에게 때로는 빈정거리는 말 할 수도 있죠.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그러나 그것을 예수님 모습 닮아서 꾹 인내하며 참으면서 더 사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더욱더 정말 바지런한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에게 예수 믿는 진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거룩한 영향력을 끼쳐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 나아가게 될 때, 우리 38절 말씀 보십시다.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38절. 자, 시작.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내가 지어야 될 십자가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내 가장 가까운 가족에서부터 내가 지어야 될 십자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섬김과 믿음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가족에 대한 사랑과 가족에 대한 섬김 더 커지게 되고요. 그들 예수 믿고 구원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도록 정말 비둘기처럼 순전하고 뱀처럼 지혜로운 삶의 모습을 가지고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다가가야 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섬겨주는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실 가족관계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경험하고 쌓여온 것들이 많잖아요. 예?
뭐 위로 언니가 있다, 위로 동생이 있다, 오빠가 있다, 뭐 여러 가지 관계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관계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만큼 우리에게 여러 가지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예. 말 한마디 했던 것이 평생 상처로 남는다거나, 그렇죠? 예. 어머니가 뭐 오빠만 뭐 해줬다라는 게 평생 상처로 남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되새김질하면서, 아, 그래, 그것이 나에게는 때로는 아픔이 되고 나에게는 눈물이 되기도 했었지만 이제 내가 예수 믿고 보니 주님의 사랑이 더 귀한 걸 깨달아 알았으니 내가 이 부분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기도함으로 먼저 치유함을 받고 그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나에게 상처 준 말들, 나에게 상처 줬던 행동들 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녹여내고 오히려 그들을 내가 섬겨 십자가 구원의 은혜 앞으로 인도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결심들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인생도 더 가벼워지고 또한 은혜 가운데 머물게 되고요. 그 상처로 인해서 지금까지 내 인생 속에 어두운 그늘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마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사랑으로 다 사라지고 치유하게 되어서 여러분의 내면이 정말 아름답게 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일을 잘 행해 나아가시고 특별히 주님 주신 오늘 말씀을 오해하지 아니하시고 믿음 생활 잘 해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참 이해하기 쉽지 않은 예수님의 말씀인데 저희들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족관계는 참으로 깊은 사랑이 흐르고 있는 것 같지만 또한 그 가족관계를 잘 들추어 보면 거기에는 눈물도 있고 또한 아픔도 있고 때로는 원수 같은 생각이 그저 잘 포장된 웃음 속에 감춰져 있는 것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이 혹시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아는 대로 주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이 더 깊고 커지니 내 식구들, 내 가족들, 내 형제자매들, 내 부모님 예수 믿고 꼭 구원받아야 함을 저희들 더욱더 깊이 깨달아 알게 됩니다. 이것이 너무나 시급한 우리들의 믿음의 숙제임을 알게 됩니다. 감당케 하시고 풀어나가게 하시고 특별히 나의 자녀들 예수 꼭 믿고 구원받는 은혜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끝까지 기도하고 두드리며 방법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